네, 반갑습니다. 노마드에셀입니다. 오늘은 캔바에서도 포토샵 못지않은 특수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 작품은 제 캔바 수강생이 만든 작품입니다. 수업 시간 중에 포토샵 특수 효과 따라하기 시간이 있거든요. 그때 만든 작품인데 이렇게 물방울이라든지 이렇게 튀어오르는 이런 것들을 다 캔바에서 특수 효과로 만든 작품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면 여기서 점점 이 사람이 침식되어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여기서는 요 북을 치는데 뭐 하얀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튀기는 이런 느낌들, 그리고 나비가 이렇게 점점 점점 뜯어져 나가는 그런 느낌들, 요렇게 다 만들었어요. 그런데 독특한 작품이 하나 있어 가지고요. 여기 보면 다른 그런 다 사물에다가 이렇게 이 특수 효과들을 사용을 했는데 글씨에 이렇게 특수 효과를 사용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아이디어가 너무 좋구나 생각을 했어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게 요렇게 글씨가 너무 안에 들어가다 보니까 가독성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안녕 할 때 이영은 거의 없어졌고 레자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이 아이디어도 살리면서 가독성을 좋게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느낌을 어떻게 포토샵 효과처럼 특수 효과를 좀 더 멋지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가독성도 살리면서 글씨의 특수 효과도 줄 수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거를 만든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페이지 추가를 해서 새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여기에 흰색을 해도 되겠지만은 여기에 검정색으로 진한 색깔을 하면은 더 이게 표가 잘 나기 때문에 저는 진한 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씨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금방 글씨를 원래는 가져올 때 텍스트 가서 글씨를 가져와야 되는데 누르고 또 누르고 하면 두 번 클릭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금방 단축키를 썼거든요. Alt하고 텍스트의 T자 이렇게 하면 바로 글씨를 쓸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단축키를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브로큰이라는 글자를 했고 바깥색이랑 대비되게 흰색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런 느낌의 이미지를 가져오려면 우리가 요소에 가서 스플래시, 캔바에서 스플래시 요 검색어가 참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여기에서 요런 거 가져오셔도 되고요. 자, 요런 느낌 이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막 튀기게 이렇게 딱 가려지면 B자가 너무 많이 가려져 버리잖아요. 그죠? 자, 요것도 보면 이게 잘못하면 O자인지 A자인지 이렇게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클릭한 후에 여기 투명도를 조금 낮춰줍니다. 그래 하면 밑에 글씨도 살아나면서 조금 이렇게 침식을 당한 느낌이 나죠. 그죠? 자, 요거는 똑같이 이런 모습으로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 있는 각도를 좀 돌려 보겠습니다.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투명도를 주면 자, 요런 느낌이 되겠죠.
자, 여기 한 번 더 Alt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복제를 해서 요 위로까지 좀 올라가게 하고, 자, 이런 식으로 글씨의 느낌을 줘봤습니다. 자, 그럼 검정색만 할 수 있느냐? 자, 또 다른 색깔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제를 그대로 해서 제가 시간을 좀 단축시키기 위해서 배경을 빨간색으로 한번 넣어 볼까요? 넣어보고 지금 여기서 키포인트는 여기 이 스플래시한 이미지의 색깔을 반드시 바탕색이랑 똑같은 색깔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자, 그러면 이런 느낌들이 다 나지요. 네, 그리고 또 복사를 해서 이번에는 브로큰 말고 뭐를 할까요? 자, 겨울 하면 차가운 느낌이니까 이런 느낌으로 갈까요? 자, 그래서 요거를 바탕색이랑 똑같은 색깔을 해야 되니까, 자, 이래 해도 되고, 이왕이면 윈터 말고 워터, 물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았을 수도 있겠어요. 그죠? 요런 느낌으로 가도 되고. 자, 그래서 여기서 주된 건 반드시 요 스플래시 그래픽 이미지를 바탕색이랑 똑같은 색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도 만들고 제가 또 요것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요거는 지금 스플래시가 아니라 제가 파이어를 했거든요. 파이어 그래픽에서 어떤 걸 가져왔냐면 요거를 가져왔어요. 자, 요거를 가져오니까 색깔이 지금 세 가지나 있잖아요. 요 세 가지 색깔을 다 동일한 배경 색깔이랑 똑같은 색으로 지금 바꿔줬거든요. 자, 요 진한 개나리 색깔도 바탕색이랑 똑같은 노란색, 요것도 똑같이 바탕색이랑 똑같은 노란색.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투명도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화가 난 듯한 요 이미지를 이렇게 형상화했거든요. 예, 그래서 요렇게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요런 모양, 요런 모양, 또 유튜브 썸네일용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유튜브 썸네일용으로 이렇게 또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하루는 유튜브 썸네일을 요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는 요렇게 또 빨간 거로도 만들고, 요렇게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글씨에 요렇게 특수 효과를 사용해 보시기도 하고, 요렇게 다른 이미지에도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